운디드 힐러, 상처받은 자에서 치유자로. 모든 치유자는 상처 입은 사람이다라고 칼 융은 말했다. 상처가 있는 사람이 누군가에게 진정한 치유자가 될 수 있다는 의미이다. 자신이 아파본 만큼 다른 사람의 아픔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이다. 진정한 힐러는 내 상처를 극복함으로써 다른 이들을 치유하는 사람이다. 삶의 지혜는 불행을 멈추게 하는 것이 아니라 불행 속에서도 건강한 씨앗을 심는 데 있다. 그것은 그만큼 생명의 원천을 신뢰하는 일이다. 이 사람과 함께하는 시간에는 평화로움이 있었다. 그 무엇도 그의 마음을 흔들어 놓을 수 없다는 인상을 나는 받았다. 우리가 타인과 세상을 위해 하는 일들을 자신의 상처와 문제까지 치유해준다. 고통받은 적이 있는 사람이야말로 누군가에게 진정한 치유자가 될 수 있다. 그것이 운디드 힐러, 즉 상처 입은 치유자의 의미이다. 운디드 힐러는 내 상처를 극복함으로써 다른 사람들을 돕고 치유하는 사람이다. 사람은 자기의 상처만큼 다른 사람의 아픔을 본다고 하죠. 그 아픔을 모르는 사람은 그 사람의 상처에 공감하기 힘듭니다. 그 상처의 자리는 바로 치유의 자리입니다. 삶이 아름답다는 것은 그 자체로 아름답기보다 사망에서 피어나는 장미 한 송이처럼 힘듦 속에서도 평화롭게 나의 삶을 바라볼 수 있을 때 삶이 안전하다는 것을 신뢰함으로써 행복해집니다. 감사합니다.